안녕하세요, 다둥이차 이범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, 이천팔 년식 뉴아트입니다. SM7 뉴아트 삼 점 오 엘이고요. 아, 이 차를 보니 새록새록 한 십 년 전 기억이 나네요. 제가 이 차를 새 차로 와이프 몰래 사가지고 갔다가 와이프한테 뒤지게 혼날 뻔한 그런 차입니다. 그 당시에 좀 프로모션으로 좀 싸게 샀는데 새 차 샀었거든요. 이 에스엠 파이브 보러 갔다가 아우, 여기 너무 이뻐가지고. 진짜 뉴아트는 제가 봤을 때 손에 꼽히는 디자인입니다. 진짜 지금도 어디 가서 꿀리지 않아요. 정말로 너무 좋은 차고 튼튼하고 잔고장도 없고 정말 좋은 차입니다. 자, 뉴아트를 가지고 왔어요. 금액이 쌉니다. 이제는 그 당시에 뭐 삼천오백만 원 이 정도 했는데 삼천, 사천 하던 차인데 지금은 십 년이 지난 십삼 년이 지났네요. 이 차는 이천팔 년이니까 십삼 년이 지난 지금 가격은 얼마일까요? 자, 이 차의 가격 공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차의 가격은요, 삼백삼십만. 삼백삼십만. 십분의 일 토막. 십삼 년 만에 십분의 일 토막. 자, 외부부터 보겠습니다. 무사고 차량이에요. 여기 앞인가 뒤 교-, 문짝 하나 교환 있고 나머지는 없습니다. 깨끗해요. 관리 정말 잘하고 타셨네요. 용도도 없는 차라 그런지. 자, 본네트 범퍼 깨끗하고 라이트도 깔끔합니다. 타이어도 많이 살아있네요. 타이어 그냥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타이어 많이 살아있고 휠도 뭐 저 정도면 깨끗하고 왼쪽 앞문, 뒷문, 뒤 휀다까지. 어우, 진짜 관리 잘 됐다. 뒤에 타이어도 많이 살아있고요. 휠도 깔끔하고. 이 뒤에가 앞에도 멋있는데 뒤에 보세요. 지금도 전혀 뒤처지지 않는 디자인이에요. 난 그렇게 생각해. 멋있습니다. 내가 좋아했던 차고 내 차였고. 자, 오른쪽 라인도 깔끔하고 위에 루프 이 wrapping, roof skin, roof skin 해놨네요. 썬루프도 있는 차고요. 내부의 옵션 보여드릴게요. 이 삼성차는 스마트 키가 기본 옵션이죠. 더군다나 또 엘이잖아. 삼 점 오 엘이면은 옵션이 더 많아요. 메모리 시트 있고 전동 시트 있고, 이거는 베이지 시트인가요? 네, 이렇게 시트 삼 시트 있고요. 그리고 스마트 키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. 돌리는 거. 돌리는 스마트 키. 스마트 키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. 이게 주머니에 넣고만 있으면 시동도 걸 수 있고, 열선이 요 밑에 있네요. 열선이 요 밑에 있고. 아, 그 당시에 그 내비게이션이 참 아기자기했네요. 쬐깐하네. 이것만 해도 비싼 거니까. 이걸 떼고 요, 여기다 많이 이제 달았었는데 저는 그렇게 작업을 해놨었는데 이 차는 작업은 안 돼 있네요. 그리고 요렇게 요런 뭐 목베개나 이런 쿠션감 있는 좀 대놨습니다. 이런 것들을. 키로수 짧아요. 키로수 십삼만 육천사백십삼 킬로미터, 십삼만 킬로미터.
십삼 년이 됐는데 십삼만 킬로미터, 일 년에 만 킬로미터 정도 탄. 그죠? 일 년에 만 킬로미터 정도 탄. 그리고 이렇게 대시보드 위에도 이런 걸 매트도 깔아놨고, 썬루프도 이렇게 열어놔 봤습니다. 썬루프도 좋고, 음, 향기도 좋고 좋습니다. 전체적으로 그냥 싼 맛에 타기 참 좋은 차 같아요. 이제는 말도 안 되는 가격이잖아요. 십분의 일 토막 났으니까. 뒤에 뭐 편하죠? 뒤에 편하죠. 아, 역시 대형차 넓습니다. 넓어. 좋다. 아, 옛날 추억이 생각난다 진짜. 치킨집 할 때였는데. <laughs> 치킨집 하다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. 트렁크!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죠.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고. 이거 뭐 이렇게 뭐 넣어놨네요. 뭔지 모르겠는데 빼, 빼, 뺄 수도 있어요. 빼서 버리면 되니까. 자, 닫고. 어, 트렁크 공간 넓고 좋습니다. 여기 원래 알리 삼 점 오 뭐 이런 거 막 많이 붙이긴 했는데 제 건 이 점 삼이었어요. 이 점 삼. 어, 좋습니다. 라이트도 에이치아이디. 어, 관리 잘 돼 있고 참 좋네요. 싸잖아요, 싸잖아. 자, 싼 차 소개해드립니다. 자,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. 이천팔 년식 SM7 뉴아트입니다. 삼 점 오 엘이고요. 이제는 탈만하죠. 삼백삼십만 원이 된 이 뉴아트 십삼만 킬로 정도 탔습니다. 일 년에 만 킬로 정도 탄 그런 차량이고요. 관리가 잘 돼 있었죠. 옵션도 많고 스마트키, 열선, 뭐 썬루프, 메모리 시트, 전동 시트 등등 편의 옵션도 달려있는 이 뉴아트를 제가 삼백삼십만 원에 드리고 있으니까요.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